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또지코리아 박준원장입니다.
김태범입니다.
자, 오늘은 어, 상대방이 딥하프가드를 잡았을 때에 돌아서 상대방을 압박해서 패스하는 걸 하겠습니다. 자, 하프가드에서 상대방이 딥하프가드를 잡았습니다. 자, 딥하프, 기본 딥하프가드에서 보세요. 상대방이 제 라펠을 빼고 도복을 여기를 컨트롤하고, 그리고 제 도복을 또 잡고 이렇게 기본 이렇게 딱 상대방이 딥하프가드 하고 있습니다. 자, 이래 보면 보십시오. 제 다리, 제 다리 허벅지 안쪽으로 손을 넣습니다. 이렇게 보세요. 상대방 지금 밸런스가 좋기 때문에 떼기가 힘듭니다. 제 허벅지 밑으로 손을 넣으셔서 상대방 겨드랑이 쪽에, 겨드랑이 쪽에 제 손바닥을 딱 댑니다. 이렇게 그립을 이렇게 겨드랑이 쪽으로 잡는 겁니다. 이렇게 넣은 상태에서 겨드랑이 쪽으로 잡습니다. 잡은 상태에서 보세요. 제 체중을 앞으로 실은 상태에서 제 무릎을 이렇게 옆으로 딱 이렇게 이동을 합니다. 이동을 하셔서 제 왼손으로 상대방 무릎 기술 컨트롤한 상태에서 보세요. 엉덩이를 앉으면서 이렇게 다리가 밸런스를 이렇게 딱 잡습니다. 상대방 한번 움직이려 해보세요. 그렇죠. 움직이기 힘듭니다. 그래서 자, 이 상태에서 보세요. 제 팔꿈치를 안으로 넣으면서 넣으면서 옆으로 이렇게 넘어가셔서 상대방 머리를 압박합니다. 자, 보세요. 지금 겨드랑이 판 상태에서 상대방 도복을 컨트롤하시고 상대방 팔꿈치를 컨트롤하셔서 그대로 패스를 해서 사이드 압박까지 갑니다. 자, 다시 천천히 해볼게요. 상대방이 딥하프에서 도복을 잡고 이래 있으면 좀 제가 움직이기 좀 힘듭니다. 상대방한테. 다리가 보세요. 제가 이, 제 다리가 이렇게 펴져 있으면 넣기 힘듭니다. 살짝 구부리는 겁니다. 이렇게 공간이 이래 나왔습니다. 공간이. 공간 나온 손을 상대방 겨드랑이 쪽에 대시고 상대방 겨드랑이 쪽에 손바닥을 딱 대시면 됩니다. 이렇게. 여기서 도복까지 잡을 수 있으면 딱 잡으셔도 됩니다. 이렇게. 도복을 잡고 보세요. 무릎 위로 넘어갈 겁니다. 밸런스를 잡고 이렇게 살짝 넘어가는 겁니다. 이렇게. 상대방 넘어가신 상태에서 왼쪽 무릎을 상대방 측면 왼쪽 무릎을 잡고 보세요. 다리를 세우셔서 이렇게 딱 만드는 겁니다. 제가. 자, 여기서 보세요. 오른손을 안으로 넣으시면서 이렇게 반대로 이렇게 딱 들어가는 거예요. 상대방 겨드랑이 쪽으로 가셔도 되고 머리 쪽으로 가셔도 됩니다. 팔을 잡고 오른손 상대방 목귀까지 잡으셔서 지금 상대방이 하프가드 하시고 있어도 싸움하는 제, 제가 굉장히 유리한 상황이 되는 겁니다. 지금 상대방한테 압박까지. 자, 한 번만 더. 자, 상대방이 딥하프에서 잡고 있습니다. 잡고 있습니다. 공간을 만드는 겁니다. 다리를 세우셔서 제 손이 들어갈 공간을 만드는 겁니다. 만들어서 상대방 겨드랑이 쪽으로 가셔서 도복을 잡습니다. 겨드랑이 도복이 딱 잡는 겁니다. 그리고 넘어가야 됩니다. 상대방 딱 붙어 있어서 넘어가기 힘듭니다. 짚어서 무릎만 딱 넘어가는 겁니다. 넘어간 상태에서 무릎 컨트롤. 상대방 무릎. 여기서 가만히 있으면 상대방 뒤집을 수가 있거든요. 잡은 상태에서 보세요. 다리, 엉덩이.
엉덩이. 여기서 넘어가는 겁니다. 이쪽으로 빵 넘어가시면서 보세요. 손이 보세요. 손이. 상대방 내 손이 하시는 겁니다. 자, 컨트롤. 팔까지 완전히 압박. 기본 사이드 압박까지 나왔습니다. 예. 촬영 경례 감사합니다.